예, 이번 시간에 법인지방소득세 신고 납부와 관련되는 사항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교재는 592페이지고요. 법인지방소득세 개요를 보면 납세 의무자는 법인세 납세 의무가 있는 자이고요. 과세기간이나 사업연도, 사업연도는 법인세법상의 사업연도와 일치합니다. 자, 법인지방소득의 범위는 법인의 종류에 따른 소득 범위인 법인세법과 동일합니다. 즉 각 사업연도 소득, 토지 등 양도소득, 청산소득, 환류소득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산구조 마찬가지입니다. 당기순이익에서 세무조정과 관련되는 부분 다 포함해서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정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에서 우리 지방소득세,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 지방소득세 과세표준 계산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세율 적용합니다. 2억 원 이하 1%, 3천억 초과 2.5%에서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지방소득세 산출세액 계산합니다. 여기에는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1%와 미환류소득에 대한 1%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계산된 산출세액에서 사업장별로 안분율을 적용해서 사업장별 산출세액을 계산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제감면세액이 있으면 공제감면세액 적용하면 되는데 지금 현재는 공제감면세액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산세 있으면 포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제감면세액과 관련되는 부분은 현재는 규정이 없다라는 거 나와 있습니다. 자, 과세표준과 세액의 신고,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에 말일부터 4개월 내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신고할 때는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와 법인지방소득세 안분신고서를 함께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법인지방소득세의 안분입니다. 자, 둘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에 법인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안분율에 의해서 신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법인세, 우리 국세인 법인세를 신고할 때는 본점과 지점이 따로 있더라도 본점에서 일괄 신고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방소득세는 지방자치단체장한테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따로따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안분을 하는 방법은, 안분율은 종업원수 비율과 건물 면적 비율로 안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사업장은 인적 설비, 물적 설비를 갖추고 사업 또는 사무가 이루어지는 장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종업원수, 건축물 연면적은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기준으로 따집니다.
우리 종업원 수 따질 때는 조세특례제한법 적용할 때는 1년 평균치로 계산을 했었죠. 그런데 지방소득세 계산할 때는 12월 31일 기준으로 판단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사업장이라고 하는 부분은 지방소득세 신고하실 때는 사업장은 사업자 등록 여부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도 사업장이 있다면 직원이 있고 그러니까 면적이 있다, 건물 면적이 있다라고 하면 안분계산 하셔야 됩니다. 자, 종업원 수에 대한 개념이 나옵니다. 비과세 급여만 받는 사람도 종업원이다. 대표자도 종업원이다. 군복무 사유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급여를 지급한다면 종업원이고요. 복무 중에 있는데 급여 지급하지 않는다면 아니다라는 겁니다. 국외 파견이나 국외 교육 중에 있는 사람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이고요. 국내에서 교육 중에 있는 사람은 포함을 합니다. 자, 고용관계가 아닌 사업소득과 관련되는 분이다라고 하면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번에 보시면 해당 사업장에 근무하지 아니하고 사업주로부터 급여를 지급받지 아니하는 비상근 이사 포함하지 않습니다. 비상근 이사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종업원 수에 소속회사 직원이 용역이나 도급계약 등에 의해서 1년 초과하는 기간 동안 계약업체에서 파견되어 있거나 파견되어 일정한 장소에서 계속 근무하는 경우에는 계약업체의 종업원 수에 포함합니다. 파견 나가 있으면 그 회사의 직원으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우리 회사 직원이 아니고요. 자, 물적 설비 없이 인적 설비만 있는 사업장의 종업원은 어떻게 되느냐는 건데 본점 또는 주사무소의 종업원 수에 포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건물 연면적 나옵니다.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미사용 중인 경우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사업을 개시하지 않았다면 포함하지 않고요. 사용하던 중에 일시적으로 미사용한다면 포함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내용 뭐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특별시 등에서 둘 이상의 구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 종로구의 사업장이 있고 강남구의 사업장이 있다. 그런 경우에 어디다가 신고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원래는 구별로 다 신고를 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본점 등을 관할하는 구청에다가 하게 됩니다. 본점이 강남구에 있다면 종로구에 굳이 신고할 필요 없이 그냥 강남구에다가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특별시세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지방소득세는 특별시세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기네들이 알아서 분배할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자, 특별시 광역시 안에 법인의 본점이 없는 경우에는 주된 사업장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구청장에게 신고하시면 됩니다.
자, 지방소득세 안분신고서 제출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본점 주사무소와 사업장별 법인 지방소득세 안분신고서를 각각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이상의 지방자치단체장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는 본점 소재지 지방자치단체장한테 제출하면 안분신고서는 내부적으로 전산에서 처리가 됩니다. 우리 지방소득세도 법인지방소득세도 전자신고를 하기 때문에 전자로 제출하면 자동으로 안분신고서가 각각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인지방소득세 납부와 관련해서요. 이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 경우에 법인지방소득세 납부 특례인데 납부는 각각 사업장별 소재지에서 납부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 강남구에 사업장이 있고요. 본점이 있고요. 경기도 성남 분당구에 지점이 있다라고 하면 안분계산에서 신고서는 서울 강남구에다가 신고를 하면 자동으로 안분신고된 걸로 봅니다. 그렇지만 납부는 강남구에 납부해야 될 세액과 분당구에 납부해야 될 세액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안분해서 각각 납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사업장을 이전한 경우 납세지 특례입니다. 해당 법인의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그 사업장 소재지로 갑니다. 종료일 현재 그 사업장 소재지에다가 납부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면 2020년 12월 31일 이후부터 지방소득세 신고 기한까지 사업장을 이전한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성남에 있던 사업장이 서울 강남구로 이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2021년 2월 달에 이전을 합니다. 그럼 법인세 신고는 3월 달에 법인세 신고는 어디다 신고를 하겠죠? 강남구 관할 세무서, 강남세무서에다가 신고를 할 겁니다. 그럼 지방소득세는 어디다 해야 되느냐? 4월 달에 지방소득세를 강남구에다 신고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2020년 12월 31일 날 있었던 경기도 성남시에다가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연도 종료일 이후부터 법인지방소득세 신고 기한 사이에 사업장을 이전하게 되면 그때 지방소득세 납세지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가산세 관련되는 부분인데요. 지방세 기본법에 따른 가산세가 있고요. 지방세법에 따른 가산세가 있는데 법인세법 제76조에 따른 법인세 가산세를 징수하는 경우에 그 징수하는 금액의 10%를 지방소득세 가산세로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정빙불비 가산세라든가 뭐 주식 변동상황명세서 가산세 뭐 이런 부분 여러 가지 가산세가 있었죠. 그러한 가산세의 10%는 지방소득세로 가산세가 또 나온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지방소득세 신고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무사랑Pro 운영 방법 602페이지에 지방소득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작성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법인조정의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쪽에서 세액계산신고서가 있죠. 그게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있습니다. 자, 요걸 마감을 하신 다음에 작성을 완료하신 후에 기타 서식 지방소득세 쪽 탭에서 저 법인지방소득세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지방소득세 작성 뭡니까? 순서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시면서 메뉴가 배열되어 있는 순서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대부분은 지방소득세 특별징수세액 명세서부터 작성을 합니다. 특별징수세액 명세서는 기본적으로 F12 전표 불러오기와 CF12 원천납부세액 불러오기가 있습니다. 자, 보통은 CF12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불러오기, 자, 원천납부세액 명세서에 있는 데이터를 반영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예라고 눌러서 반영하시면 됩니다. 자동으로 지방세 특별징수지까지 자동으로 반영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종료하시면 됩니다. 저장하고 종료하고요. 그 다음에 지방소득세 가산세 계산 쪽으로 갑니다. 지방세 가산세 쪽에 가서 뭡니까? 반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불러오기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신고, 과소신고, 초과환급신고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가 정상적으로 신고하면 당장은 신고하실 일이 없겠죠. 그 다음에 리을에 보시면 지방세법 103조 30에 따른 가산세라고 해서 법인세법 76조에 따른 가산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과세표준 및 세액 계산에 뭡니까? 세액 신고서 있죠. 세액 계산 및 신고서 쪽에 가산세 계산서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미제출 가산세라든가 이런 부분 적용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3만 원이 지금 가산세로 반영이 되어 있죠. 3만 원 가산세로 반영되어 있으면 여기에 무기장 외에 3만 원 넣고 3,000원 가산세 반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산세 계산서 작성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신고서 작성해야 되는 부분이 공제세액이나 추가 납부세액 합계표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부분 지방세 특례법에 의해서 작성하시면 되는데 현재 지방세 특례법에서는 적용되는 세액이 없습니다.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요. 지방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 쪽으로 갑니다. 여기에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하시면 됩니다. 반영을 하시면 뭡니까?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 계산서에 있는 내용이 자동으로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납부세액이 515만 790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뭡니까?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부분까지 다 반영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장하시고요. 지방세 과세표준 및 세액신고서 쪽으로 갑니다. 세액신고서 쪽으로 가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방세, 법인지방소득세와 토지 등 양도소득에 대한 지방소득세 반영해서 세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F6번을 통해서 안분신고서 작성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백두대간이라고 하는 본점회사와 백두대간 한라지점이 있습니다. 관련되는 정보가 우리 교재의 602페이지에 정보가 있죠. 602페이지에 있는 정보, 종업원수, 그러니까 본점 30명이고요. 건물 면적 200입니다. 그리고 지점 10명이고 건물 지점 면적이 150으로 되어 있네요. 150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세액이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고 마감해서 신고서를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정리를 하고 납부서는 뭡니까? 그 지점별로 해야 됩니다. 본점과 지점별로 사업장별로 해서 납부서 뭡니까? 출력하셔갖고 납부하시면 되고요. 이 지방소득세도 요즘은 이제 전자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자신고하시고 나면 지방소득세도 우리가 납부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자부에서 제공해주는 납부서를 출력하게 되면 거기에 가상계좌까지 있기 때문에 납부하는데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방소득세 신고 과정을 살펴봤습니다.